네, 이번에 모실 분들은 퍼포먼스의 장인들이십니다. 팬 여러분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만드는 퍼포먼스 최강자 유앤비 여러분들 나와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せーの Let's begin 유앤비 こんにちは 유앤비 です.
네, 이번에 두 번째 미니 앨범으로 컴백하셨는데요. 새 앨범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 BLACKHEART는요, 재즈와 이디엠을 기반으로 한 댄스곡이고요. 퍼포먼스가 정말 인상적인 곡입니다.
BLACKHEART 포인트 안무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파워 오브 K 시청자분들에게 살짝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간단하게 다 같이 노래를 좀 불러주시면.
알겠습니다. 의진 씨가 아, five, six, seven.
오케이.
한순간 너의 곁으로 나는 이끌려가 like black heart. Oh my black heart. Wow.
와우.
지금 뭘 던지셨어요 지금? <laughs> 뭘, 예, 지금 뭘 던지셨어요 지금? 아, 진짜 발이 안 보이는데요 진짜. 와, 저도 열심히 한번 요거 또 연습을 또 해봐야겠네요 또. 예.
자, 이제 파워오브케이의 자랑, 한국과 일본의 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죠?
파워 문답 よろしくね.
よろしくね. よろしくね.
네, 시간입니다.
よろしく.
네, 많은 팬분들께서 유엔비에게 궁금한 점을 올려주셨어요. 질문이 채택되신 분들에게는 유앤비 여러분들이 정성껏 사인한 아주 따끈한 새 앨범을 선물로 드립니다. 어떤 질문이 올라와 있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첫 번째 질문 보여주세요. メンバー同士でかっこいいから真似したいと思うことは何です? 멤버끼리 멋있으니까 따라해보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건 뭐야? 라고 타마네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같은 멤버지만 저 멤버의 이런 점은 진짜 부럽다 하는 게 있으신가요?
저 하나 있어요.
오.
그 대원군의 파트 중에 그 장미꽃을 이제 아... 이쁜 여성분께 드리는 장면이 있는데
아.
네.
심지어 뮤직비디오도 그 장면이 굉장히 멋있게 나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말 탐났습니다. 예.
아,
아, 예.
아, 장미꽃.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보여주세요.
네, 이번 타이틀곡 BLACKHEART 안무 중에 제일 어려운 댄스나 멤버들이 고생한 댄스 알려주세요 라고 온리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멤버분들도 이렇게 힘들어했던 그 안무 있으신가요?
요거는 사실 안무가 어려운 건 없었는데 안무를 이제 하면서 이제 그 제가 아크로바틱을 하죠.
아.
예, 기술자들이 있어요. 기술자 몇 명이.
오.
예, 기술직들.
기술자라 부릅니다.
기술직 분들.
네. 막 여기 돌고 저기 돌고 여기서 돌았다 저기서 막 이런 게 있는데 네.
아. 저쪽 갔다 여기로 왔다가. 아, 그렇죠.
그럼 어떤 안무인지 궁금하니까 살짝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살짝 보여주세요.
어, 예.
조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해야 돼요. 아, 저.
와! 박대원! 박대원!
와우.
야!
네.
와!
와우. 예.
조심하세요.
아, 아까 우리 의진 씨가 이렇게 던, 하늘 위로 던졌던 게 우리 대원 씨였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깜짝 놀랐네요. 예, 예.
네, 제가 살짝 알아본 바에 의하면 우리 필독 씨가 유건 형님이랑 같이 댄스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출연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때 혹시 재미있는 퍼포먼스 뭐 약간 에피소드 이런 거 있으신가요?
저는 유건 씨가 그 전에 회차에서 그 조커 그 컨셉으로 나오셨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저는 그 다음부터 함께 했잖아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저는 그걸 눈으로 정말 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봐서 너무 아쉬웠어요.
예.
자, 그렇다면 여기서 그냥 넘어갈 수 없겠죠.
아.
우리 유건 씨 조커 댄스.
예.
Wow, like
나? 갑자기 나?
와!
아, 살짝 그 한 번 한 부분만 살짝
와우.
예정에도 없던 거 시켜요.
생방송.
와우.
네, 살짝.
유건
유건 유건 유건
예. 아이고.
멋있다.
너무 있어.
예.
와, 진짜 대단해요. 시간 있으면 좀 더 길게 보고 싶었는데 진짜 아쉽다.
그니까요.
그 영상 찾아보시고요. <laughs> 네, 저도 봤는데 이거 필독 씨 안 볼 수가 없죠.
아, 갈까요?
필독 씨도 살짝.
Let's go 필독. Oh my god.
오, 음악이.
에이,
와, 우와, 와.
에이.
에이.
예.
Wow!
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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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ow! 필독 필독. 와, 역시 역시.
아, 네, 아, 진짜, 진짜 이렇게 아, 오늘 정말 유앤비 여러분들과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 그리고 댄스 함께 나눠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와. 아,
아, 저희도 너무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럼 유앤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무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빨리 만나봐야겠어요. 자, 유앤비 여러분들은 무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앞서 조금씩 본 퍼포먼스만으로도 벌써부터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유앤비 여러분들이 어떤 무대를 준비하고 계시죠?
네, 퍼포먼스 최강자를 선보이는 최고의 무대 BLACKHEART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감성적인 사운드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남자다운 섹시함을 느낄 수 있는 곡 감각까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유앤비.
유앤비!
이.